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할 때가 되었습니다. 블라인드 테스트, 오늘은 파운데이션 편입니다. 역시나 저는 지금 세 가지 파운데이션의 테스트를 마쳤고요. 결과를 아직 모르는 상태입니다. 궁금해요. 그럼 바로 출발합니다. 유트루의 파운데이션 블라인드 테스트 출발! 빵! 지금부터 1번, 2번, 3번 파운데이션 바르는 것부터 보실 건데요. 1번 파운데이션부터 보고 오시겠습니다. 크림, 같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딱 이 아토베리어 365 크림을 바르고 파데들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피부 상태는요, 약간 까칠까칠해요. 요즘 피부관리에 소홀했거든요. <laughs> 원래 홍조가 이렇게 심한 얼굴이라서 살살 밀어 발라도 빨개집니다. 곧 괜찮아질 거예요.
자, 돌아왔습니다. 블라인드 테스트.
아, 이러고 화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예리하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세 개군요. 냄새는 또 한 번에 맡아줘야죠. 국내산이에요. 향료가 많이 들어갔어요. 이거 어디서 맡아본 냄새인데? 3번 외사. 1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파데 테스트하기에 최적의 피부 상태입니다. 왜 이렇게 됐죠? 이렇게 흐르는 제형입니다. 브러쉬는 맥의 191번, 또 납작 브러쉬로 써봐야 파데 질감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먹여서 미끌리면서 잘 발려요. 커버력이 엄청 있는 스타일인데요. 제가 그렇게 많은 양을 안 했는데? 어? 되게 예스러운 파데? 그리고 이제 경계는 살짝살짝 두드리면서 매트 그런 파데인가 봐요. 그죠?
갸우뚱 하시는 이유는 뭐죠?
썩 막 그렇게 되게 부연 느낌이 있는데 이거 옛날에 로드샵에서 많이 보였던 그런 좀 저렴이 파운데이션 그런 느낌이 납니다. 저렴이 아니면 어떡하지? 진짜 초창기 에뛰드 더블 래스팅 같은 느낌? 왜냐면 코 옆에도 좀 막 이렇게 보슬보슬한 느낌들 많이 나고요. 커버력을 올리려고 한 그런 파운데이션인 것 같습니다. 반반. 그 다음에 퍼프로 발라보겠습니다. 사실은 이런 매트는 마른 퍼프로 두들기게 되면은 퍼프가 수분기를 가져가서 조금 더 텁텁하게 발릴 수밖에 없긴 하거든요. 브러쉬로 바른 것보다는. 이 느낌을 조금 알았으니까 양을 엄청 적게 해볼게요. 원래는 컨실러를 써야 얇게 가릴 수 있지만 파데로 찍어는 볼게요. 그냥 퍼프로 내가 만약에 좀 두껍게 편하게 가려버리겠다 한다면 얼마나 나올지. 근데 일단은 색이 밝아가지고 색소 침착이 이렇게 짙게 된 얘를 가릴 수 없을 것 같긴 해요. 두들겼을 때 이 정도? 제가 홍조는 좀 더 커버를 해보겠다 하면 이 정도? 바를수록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 다크는 제가 원래 쓰는 이니스프리 마이 컨실러 셀먼 베이지. 근데 이 다크를 커버를 해보니까요, 이 컨실러만큼의 그런 파우더리함이 파운데이션에서 느껴진 것 같아요. 끝!
네, 제가 처음에 1번 딱 발랐을 때 원래 제 얼굴이 되게 빨갛잖아요. 거기에 그 매트한 게 쫙 발리니까 색감이 딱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원래 커버력이 좋은 파운데이션, 제 얼굴보다 좀 밝은 파운데이션이 처음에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다 바르고 났더니 생각보다 괜찮은데? 문제가 있는 파운데이션들은 2시간 뒤만 지나도 문제가 확 드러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2시간 뒤 지속력을 촬영을 하고 있어요. 2시간 뒤 무난 뭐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8시간 딱 지나고 나니까 확실히 그 매트한 파운데이션이라서 그런지 그 맑음의 유지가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파운데이션은 발림성에서 되게 좀 별로였다 싶었다가 저는 매트 파운데이션이라고 느꼈는데 매트 파운데이션 치고 지속력에서 그래도 되게 깨끗했다는 거. 어느 정도 끼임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보여지고는 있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매트 파운데이션 치고 전 선망했다 이렇게 봅니다. 1번 제품 뭔가요? 자, 그러면 2번 제품 보시고 오겠습니다. 2번 바르겠습니다. 1번보다 제형은 좀 thick합니다. 일단은 제가 크림을 발라놨기 때문에 잘 미끄러지거든요. 이게 제가 평상시에 메이크업하는 환경이기 때문에 잘 미끄러지는 이 상태로 진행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첫 번째보다 파우더리함은 그렇게 많이 느껴지지는 않아요. 펴바르고 두들겨주고 펴바르고 두들겨주고 평소 제 습관대로 발라보면서 느껴볼게요. 조금 크리미함도 느껴지고요. 오, 확실히 잘 미끄러지면 모공 사이사이에도 잘 들어갑니다. 이 정도 펴발라주고 두들기고. 근데 코를 발라보니까 제형 자체가 슬금슬금 일어나는데요. 물론 뭐 모든 파데가 코에서는 이런 현상이 조금씩은 있을 수는 있는데 워낙에 이렇게 커브가 져 있다 보니까 조그마한 브러쉬로 좀 더 부분 부분 가려보고요. 밀착력이 좋다 나쁘다 하는 건 사람마다 기준이 너무 다르긴 하거든요. 어떤 분들은 벨벳 제형이 밀착력이 별로 좋지 않다, 손에 묻어나면 밀착이 안 된 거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시기도 하는데 저는 손에 많이 묻어나는 거는 촉촉했을 때 묻어나는 거라 생각을 해서 묻어난다고 밀착력이 그리 좋지 않다라고 표현을 하지는 않는데 지금 이거는 밀착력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제형 자체가 약간 밀리는데요? 크림 많이 발라서 그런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원래 평소에 크림을 많이 바릅니다. 평소 습관 그대로인데 일단 반 커버했을 땐 요 정도 이렇게 보시고 바로 반대쪽 스펀지로 해볼게요. 이거는 매트 파데가 아닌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안 두들겼는데도 이렇게 좀 됩니다. 일단 여기서 멈추고. 아, 근데 이거 여러분 그냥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지금 여태까지 봐도 사용하기 막 편하거나 되게 좋다는 느낌이 안 들잖아요. 근데 왜 비싼 거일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영양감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제형이 이렇게 됐나 싶은? 근데 그런 영양감 많이 넣고 뭔가 스킨케어적인 기능 때려 넣은 것들이 비싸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또 스펀지를 두들기니까 막 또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아. 이건 사용 방법이 손에 좀 익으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한. 그러는 순간 이렇게 이렇게. 이런 파데 오랜만이네. 볼 위에 홍조가 조금 덜 가려졌으니까 좀 더 커버를 해볼게요. 그래 뭐 완전 크림이에요. 왜 로라메르시에 이런 거 생각나지? 그러고 보니까 색상이 그렇게 밝지도 않아요. 노란기도 살짝 돌고 그 외사 브랜드에서 동양인 파운데이션을 해석한 그런 느낌의 색깔? 아니면 국내 브랜드에서 이렇게 색깔 뽑는 데는 LG? 이런 거 엄마들 좋아하는데 근데 이 다이소 퍼프가 좀 기공감이 꽤나 있는 퍼프여가지고 살짝 이런 퍼프 자국이 더 날 수도 있기는 해요. 여러분 이거 별로인 듯 좋아요. 지금 바르고 나니까 뭔가 피부에 되게 잘 쫙 붙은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품의 이름이라도 제가 알고 발랐으면 이름에서 느껴지는 제형이 있잖아요. 그걸 생각하면서 손짓이 갔을 텐데 정보가 너무 없는 상태에서 이걸 바르다 보니까 밀렸나 싶기도 하고 결과물이 너무 좋은데? 바르면서 우여곡절이 좀 있었지만 10점 만점에 8점. 2점 뺀 건 너무 영양감이 있어서 그런지 좀 밀리는 게 있어서. 근데 그건 극복 가능하다. 네, 2번 파운데이션. 밀림이 되게 좀 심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저 지금 바른 거 2번 파운데이션입니다. 왜냐면 2시간 지나서 지속력 한번 먼저 보세요. 괜찮죠? 그 촉촉한 느낌이 얼굴에 남아있으면서 2시간 지나서 문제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8시간 후에 지속력을 봤는데요. 제가 워낙에 촉촉이를 좋아하기도 하고 도톰한 느낌의 촉촉한 애들이 요즘 잘 안 나와서 그런지 이 질감이 좀 반갑기도 했나 봐요. 그 처음에 밀렸던 그 문제 말고는 지속력이 너무너무 괜찮은 거예요. 적당하게 올라오는 윤기가 제 얼굴 이미지와 그 광채가 만나가지고 그런 것도 괜찮았고, 그 무엇보다 촉촉하기 때문에 끼임 현상이나 지저분해지는 게 정말 정말 적었고요. 아무튼 저는 2번이 촉촉하면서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3번 파운데이션 보고 오시겠습니다. 아, 여러분 너무 부었네요. 동그랑땡 때문입니다. 세 번째, 그냥 물입니다. 엄청 묽어요. 이렇게 물 같은 거 진짜 오랜만이다. 일단 색상이 너무 막 밝지만은 않아요. 22호에서 23호 정도의 느낌? 이런 애들이 지속력에서 괜히 지저분해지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완전 제 피부 색깔인데요? 모공에도 괜찮고 발림이 엄청 편해요. 여기 코 옆엔 잘 안 되는데 어? 아, 이거는 색상이 너무 파데가 밝진 않으니까 그래서 커버가 붉은기가 좀 더 잘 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오, 첫인상 괜찮은데요? 첫 번째, 두 번째 파운데이션 다 이 다이소 퍼프로 발랐거든요. 제가 이제 이거를 좀 안 쓰고 싶어요. 왜냐면 구멍들이 좀 되게 많고 쫀쫀함이 살짝 덜해가지고 너무 많이 두들기면 자꾸 뜨려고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일단은 똑같은 환경에서 해야 되니까 쓰긴 쓰겠습니다. 괜찮은데? 이거는 촉촉 파데예요. 발랐을 때도 촉촉하고 마무리감도 촉촉합니다. 이렇게 코에 막 해도 괜찮을까요? 와, 이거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해도 안 뜨네? 여기 트러블 있는데 해볼게요. 아, 여러분 이거 뭐예요? 아니 이거 뭐예요 진짜? 미쳤는데? 커버력도 괜찮고 색상이 조금만 더 화사했으면 좋겠다 싶은 부분 말고는 첫인상 너무 좋아요. 색상 때문에 10점 만점에 9점?
네, 3번 보셨는데요. 그 얇게 착착착 발리는 발림성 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이게 좀 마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었어요. 2시간 뒤에 봤을 때 뭐 역시 큰 문제 뭐 보여지진 않습니다. 그러고 나서 3번 파운데이션은 살짝 타이밍 놓쳐가지고 8시간보다 조금 더 지나서 지속력을 보게 됐는데요. 역시 예상대로 약간 마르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뭐 엄청 심하진 않지만 이런 주름 사이사이에 살짝 끼임이 보이긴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조금 탄력을 잃으면서 주름 끼임 생길 곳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 정도 주름 끼임은 저는 조금 넘어가 주는 편이에요. 왜냐면 발림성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세 개 중에서는 화사함이 가장 덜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3번 파운데이션의 darkening이 엄청 심하다? 뭐 저는 그렇게 보진 않습니다. 그냥 얼굴에서 유분과 함께 조금 날아가다 보니까 내 원래 얼굴이 좀 비춰지는 그런 느낌의 화사함이 덜 유지가 되는 그런, 뭔지 아시죠? 이렇게 1번, 2번, 3번 파운데이션 다 봤습니다. 이제 그 파운데이션이 뭔지 궁금합니다.
자, 나라별 그 추측이 좀 맞는 것 같나요?
1번은 이건 국내일 수도 있고 외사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국내. 이게 2번도 옛날 같으면은 겔랑 파리르골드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외사 하려고 하는데 요즘은 그 있잖아요. 그 아모레 무슨 타임 레스폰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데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 비쌀 것 같긴 해요. 3번 느낌이 옛날에 외사 저렴이에 그런 식으로 발리는 파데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외사 저렴이요?
네.
추천할 만한 제품은 어떤 건가요?
2번 파데 블라인드는요. 매트파한테는 1번 추천, 촉촉파한테는 2번 추천. 1번, 2번 다 괜찮아요.
3번은 비추천.
3번은 세컨 파데 정도로 편하게 쓸 파데 정도로 싸면 괜찮아요.
유트루님의 1위는?
아, 이건 쉽지. 저 2번이요. 왜냐면 전 촉촉이 좋아하고, 그리고 지금 이 파데를 바를 때 이거 메포의 116번 모공 브러쉬로 바르면 어떨까 하면서 훅훅 발라봤거든요. 옛날에 제가 슈에무라 라이트 벌브 막 시그마 브러쉬로 돌렸던 그 느낌이 살아나면서 제가 모공도 이제 많이 커졌잖아요. 이게 막 좀 찰떡같이 잘 맞아가지고 밀림 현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2번 저는 좋아요.
자, 이제 요번 블라인드 테스트의 컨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뭘까? 제형은 다 다르던데. 또 막 이상한 거 뭐 다이아몬드 막.
이 다 세 제품들은 얇다, 가볍다 라고 말하는 텍스처들로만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컨셉에 가장 맞는 파운데이션은 3번이에요. 2번은 사실 그 컨셉을 말하기에는 소비자들이 느꼈을 때는 조금 저는 설득력은 없을 것 같아요. 어찌됐든 공기감이 느껴져야죠. 제 기준입니다. 네.
자, 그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궁금해.
1번.
뭘까? 뭐, 왜? 썩 막 그렇게. 이거 비싼 거 아닌데? 옛날에 로드샵에서 많이 보였던 저렴이 파운데이션 그런 느낌이 납니다. 상자가 일단 조금 가면 되게 예스러운 파데? 어머, 이니스프리 너무 예쁘다. 헉! 아니, 이게 여러분 로고 한번 바꾸는 대형 일을 만들었잖아요, 이니스프리가. 처음에 로고 나왔을 때 깜짝 놀랐거든요. 패키지에 이렇게 들어가니까 너무 괜찮네.
라이트 피팅 파운데이션.
응.
정가 29,000원인데 21,750원에 샀습니다.
이거 할인 무조건 들어가지. 괜찮아, 괜찮아. 21,700원에 이렇게 매트한 파운데이션이면은요, 처음에 발릴 때 약간 그 매트 특유의 부담스러움이 살짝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 손에 익으면 괜찮거든요. darkening이 진짜 없고 맑음 유지가 너무너무 예뻤어요. 이거 완전 괜찮아요.
국내 브랜드 맞히셨네요.
<laughs> 맞춰서 좋아한다. 국내 브랜드 특유의 파데 색깔이 있어요. 얘는요, 조금 편하게 바르시려면 다이소 퍼프 이런 거 있잖아요. 얘를 약 물을 묻혀가지고 더 말랑말랑하게 만든 다음에 물기 전혀 없게 꽉 짜서 쓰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바르실 수 있고, 아니면 물기가 없더라도 스펀지로 바르면 오히려 편하게 빠르게 바를 수 있는 그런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얘를 저는 납작 브러쉬로 처음에 바르다 보니까 이름이 뭔지도 모른 채 발라야 해서 부담을 좀 느꼈었거든요. 편하게 바르실 때 아무튼 스펀지 추천.
꼴등한 3번 제품.
꼴등이라니요. 꼴등은 아니에요.
외사 저렴이.
근데 외사 저렴이가 나쁘다는 뜻은 아닌데? 그 외사 저렴이 특유의 그 느낌이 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눈 감았다. 설마 다 국내인가, 이번에? 외사 저렴이에 그런 식으로 발리는 파데가 있었어요. 베네피트인가? 크리니크인가? 3번은 싸면 괜찮아요. 교환불가 딱지가 겁나 끈끈거리거든요? 그러면 이거 국내 브랜드 아니에요. 국내 브랜드는 이런 테이프 안 쓰거든요.
외사 저렴이에 그런 식으로 발리는 파데가 있었어요.
헉? 테이프가 끈끈하면 내가 국내 브랜드 아니라 그랬잖아. 엄청 끈적여요. 아, 에스티로더에 이런 게 있어?
외사 저렴이군요.
회사는 맞았네. 아니 근데 여러분, 외국 브랜드에서 이런 질감을 만들어요. 가볍게 발릴 때 진짜 아침에 빠르게 확 바르라고.
더블웨어 sheer matte longwear 메이크업이고요. 84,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만약에 이게 30,000원대였으면은 전 진짜 적극 추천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84,000원이다 보니까 정말 정말 가벼운 극강의 공기감의 파운데이션을 찾으셨던 분들한테는 지갑 여유 있으면 구매하셔도 괜찮아요. 이 정도의 추천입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이미 어차피 실버라인 돈으로 샀잖아요. 두고 씁니다.
근데 첫인상 점수에서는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셨잖아요.
맞아요. 첫인상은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렇다고 지속력에서 되게 나쁘고 그러진 않았어요. 1번, 2번이 너무 좋았어서 그렇지.
매장 선생님이 제가 이거를 산다고 하니까요. 이 제품이 맞나요?
왜? 왜?
대부분은 더블웨어 그거를 사시니까 이 제품 맞으신가요?
더블웨어? <laughs>
정말 맞나요? <laughs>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왜 그러셨나요, 매장 선생님?
마지막 1위 제품.
기대돼, 기대돼. 2번. 네, 과연 촉촉하고 엄청 밀렸지만 바르는 방법을 바꾸고 나니 바르는 것도 좋았던 2번. 근데 왜 비싼 거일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뭐야? 왜 로라메르시에 이런 거 생각하지?
1위는?
아, 이건 쉽지. 저 2번이요. 진짜 기대돼.
헉! 나 더샘이랑 뭐 있나 봐.
샘물 airy cotton 파운데이션. 유트루님이 촉촉 도톰하다 표현하셨잖아요. 코튼이라는 이름에서
그러네. 면 같은.
그 느낌을 받으신 것 같아요.
맞아. 예쁘지 않아요? 더샘 뭐지?
정가 8,000원인데 제가 6,400원 주고 샀어요.
원가가 500원인가? <laughs> 아, 이거 진짜 너무 이거 결과가 진짜 역대급인데? 8,000원? 물론 이 정도 가격이면 색상이 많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그냥 나는 화장품에 돈 쓰기 진짜 싫다. 그러면 가성비 진짜 쩌는 걸로 그냥 쓸 것 좀 추천해봐. 그러면 이거 이기기 힘들겠는데? 그 어떤 제품들도 가성비에서는? 모공 브러쉬로 바르면 너무 재밌어요. 모공도 진짜 미친 듯이 잘 채워주고. 잠깐만. 이런데 컨실러 안 했어요. 이런데도 그냥 모공 브러쉬로 대충 하고 그렇게 화공 브러쉬로 엄청 마감을 깨끗하게 하지도 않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모공 브러쉬 결자국 있는 거 스폰지로 조금만 두들겨주고 이 부분만 터치를 더 했거든요. 근데 괜찮죠? 제가 예전에 더샘 쿠션이 이거 진짜 대박이다 해가지고 그 이후로 광고를 했단 말이에요. 이거 누가 빌드업 하는 거다 막 큰 그림 그리는 거다 막 그러면 어떡하지? 근데 여러분 진짜 그런 거 아니에요. 왜 자꾸 더샘을 사오는 거예요? 더샘이랑 뭐 혹시 뒤에서 뭐 하는 거 아니죠?
이 컨셉에 맞는 제품이 몇 개 없었어요. 근데 사실 이 제품은 얇고 가볍다 라고 하기에는 조금 도톰한 감이 있잖아요.
안 맞아요. 그 컨셉이랑 좀 안 맞다 이거지 질감은 진짜 너무 좋고 3만 원 예상을 했단 말이에요. 이거 더샘하고 블라인드 테스트 해갖고 그 이후에 쿠션 한번 광고했으니까 제가 1등 꼽아서도 광고 안 할게요. 아, 물론 이것도 제가 웃긴 게 더샘에서 <laughs> 아, 우리 그럴 생각 없었는데 그럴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아무튼 제가 지금 생각이 너무 많아서 그런데 여러분 내 맘 알죠?
6,400원이면 사실 다이소.
나 그 생각도 있어. 후기가 좀 덜 쌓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이소 화장품 진짜 믿어도 돼? 막 이런 게 사실 마음에 있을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더샘인데 6,400원이야? 큰 기대하지 않고 쓸만하다. 제가 그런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코너든지 이걸 계속 끌고 가면서 그 처음에 그 저의 놀람이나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좀 덜해지잖아요. 그래서 더 진짜로, 더 진정성 있게 뭘 더하지도 너무 빼지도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하자 이랬는데 다시 한번 느낍니다. 파데 블라인드 테스트, 아, 좀 식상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 하지 않겠습니다. 계급장 떼고 딱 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블라인드 테스트 1위는?
아, 6,400원 더샘. 8,000원에 이제 못 팔겠는데? <laughs> 아니야, 근데 더샘 8,000원에 팔아도 괜찮아요. 블라인드 테스트는 계속됩니다. 그럼 엔딩 멘트하고 마칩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